우리 젊은 학생들이 만든 드라마지만은 참 많은 내용들을 담고 또 우리 살아가는 인생의 많은 고민들, 실제 답이 없는 삶의 모습들을 이렇게 잘 표현한 것 같습니다. 오늘 주제가 만나다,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이 바뀌죠. 오늘 짧은 시간이지만 여러분들에게 귀중한 진짜 만남의 축복 있기를 소망합니다. 만남이라고 하면 여러 가지 만남들이 있죠. 제가 <clears throat> 우리 조그만한 우리 교회에 이제 태어나서 뭐 한 달, 두 달 이렇게 된 아이들이 이제 부모님과 함께 저에게 옵니다. 그러면은 이제 목사님 축복 기도해 주세요라고 해서 제가 기도할 때면 항상 잊지 않고 하는 기도 내용이 만남의 축복에 대한 내용입니다. 왜요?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 우리 인간은 혼자 살아갈 수 없는 인간이거든요. 어떤 분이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한자로 사람 인자를 쓰면 짝대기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요, 같이 맞대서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기대고 만나고 의지하고 살 수 있는 게, 그래야만 되는 게 인간이라고들 하죠. 만남 중에 굉장히 중요한 만남이 친구와의 만남입니다. 어떤 친구를 만나느냐 인생을 참 많이 영향을 주고받고 하는 것 같아요. 우리 어릴 때 보면 가끔 사고 쳐가지고 이렇게 학교나 뭐 경찰서 끌려가 있는 뭐 영화에도 우리가 가끔 보지요, 드라마나. 부모님들이 와서 똑같은 이야기를 해요. 원래 내 아이는 저런 아이가 아니었대요. 근데 친구를 잘못 만나가지고, 예, 친구를 잘못 만나면 인생에 많은 구멍이 생겨요. 또 괜찮은 친구를 만나면 뭐 조금 더 나은 삶을 살긴 하겠죠. 그런데 그 친구가 내 인생 근본의 문제를 해결해 주지는 못해요. 그렇죠? 또 어떤 부분은 선생님을 또 만나는 부분들도 저도 기도합니다. 예, 저희 품에 조그마한 아이가 오면 하나님 이 아이에게 친구와의 만남, 또 선생님과의 만남, 중요한 배우자와의 만남들 놓고 제가 기도해 주는데요. 선생님과의 만남, 어떤 선생님을 만나느냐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예전에 굉장히 성공한 어려운 환경 가운데 있다가 시골에서 자라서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그런 곳에서 있다가 선생님 한 분을 만나서 그 선생님이 인정해주고 격려해주고 방향도 가르쳐주고 힘을 이렇게 북돋아 주니까 그게 굉장히 자신감이 생겨서 도전하고 도전해서 본인이 굉장히 사회적으로 큰 답을 얻고 또 성공했다라고 고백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참 쉽진 않지만 어떤 선생님을 만나느냐가 참 중요하기도 해요. 그런데 그 선생님이 임에도 불구하고 내 실제 인생의 근본 문제, 내가 살아가는 동안에 정말 고민하고 답을 내야 될 부분에 답을 줄 수는 없어요. 부모와의 만남은 사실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만남하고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부모와의 만남은 중요한데, 그 부모와의 만남은 특징이 저와 여러분이 선택을 할 수 없어요. 그냥 주어지는 거예요. 내가 어떤 부모를 만나야지, 이런 부모 밑에서 내가 커야지, 이럴 수가 없어요. 부모는 우리가 선택할 수 없고 주어지는 건데, 이 부모에 따라서 우리 인생의 갈림길이 굉장히 많이 벌어지기도 해요. 예전에 미국에서 한번 많은 학자들이 조사를 했는데요. 신앙생활 하지 않고 완전히 우상숭배, 하나님 모르고 살아가는 집안과 그리고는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를 중요하게 여겼던 한 가문, 두 가문을 거의 한 100년 넘게 쭉 지켜보면서 봤더니 결국 나중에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은 그 가문은 뭐 학교 대학 총장, 교수, 굉장히 훌륭한 많은 사람들이 나온 것들을 보고요. 또 반대로 그냥 술주정뱅이 부모를 만나서 살았던 그 가문은 마약 환자, 정신병자, 뭐 자살자 이런 게 너무 심각하게 뭐 극대 너무 이렇게 과한 표현이기도 하지만 너무 많은 차이를 내는 것들을 실제로 증거를 들어서 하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어떤 부모를 만나느냐 굉장히 중요한 답을 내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부모가 실제 내 인생을 살아주는 건 아니거든요. 우리 살아가는 동안에 배우자와의 만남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배우자의 만남은 살아가면 반평생을 누구와 만나서 같이 살아가느냐, 누구와 기대서 살아가느냐는 굉장히 또 인생에 또 다른 전환점을 주기도 하죠. 저는 사실 지금이 우리 어른들이나 이렇게 시간이 좀 나면 뭐 주말이라도 단풍 구경하러 산에 이렇게 가시죠. 어제도 누군가 제 같이 사역하던 동료가 저한테 이렇게 사진을 잔뜩 보내왔어요. 교회에서 사역자들하고 가을 이렇게 단풍놀이를 갔대요. 저한테 막 사진을 찍어와서 제가 밑에 한자 딱 적었습니다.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단풍놀이야. <laughs> 저는 부모님에게 받은 유전자가 적록색약, 적색하고 녹색이 잘 구분이 안 돼요. 그래서 저는 산에 가서 이러한 어떤 정말 이쁜 단풍을 보면 구별이 안 돼요. 다 같은 조금 진하고 연하고 이 차이뿐이지 와 이쁘다 멋있다 이런 게 없어요. 왜요? 그 부모님을 그렇게 만나서 그래요. <laughs> 제 혼자 이상하게 진 게 아니고 부모의 유전자 속에 이 색깔을 구분할 수 없는 유전자가 저에게도 온 거죠. 여름에 저희 가족들을 데리고 한번 유전자 검사한 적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엊그제 결과를 이렇게 받았는데요.
제 거를 딱 펴봤더니 이제 앞으로 걸릴 수 있는 병, 뭐 요즘 유전자 검사들 하잖아요. DNA 검사들 쭉 보니까 뭐 이렇게 빨간 게 너무 많아요. 앞으로 조심해야 될 병들이 너무 많대요. 막 다 적혀 있어요. 와이프 걸 딱 보니까 몇 개 없어요. 깨끗해요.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저 미국에 있는 와이프 아버지 장병찬 목사님 걸 딱 봤어요. 깨끗해요. 뭐 별게 빨간 게 거의 없어요. 참 좋은 혈통. 그래서 궁금해가지고 조회, 조한이, 조현이 제 아이들 거를 봤어요. 조회 걸 보니까요, 엄마하고 똑같아요. 집에서 성격도 비슷하거든요. 조현이 걸 보니까요, 별게 없어요. 빨간 게 거의 없어요. 조한이 걸 보니까요, 저하고 똑같아요. <laughs> 성격도 비슷하고 혼자 있는 거 좋아하고 이렇게 딱 성격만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 유전자 안에 있는 질병의 어떤 요소들 다 비슷해요. 그게 부모를 누구를 만나느냐 인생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주는데 근본적인 답은 부모가 줄 수는 없어요. 아까 우리 사춘기 아이들을 키우는 부모들의 어떤 심정들을 아주 조그맣게 표현했죠. 어느 날 문 딱 닫고 가서 문을 안 열어주면 들어갈 수도 없는, 부모와 자녀와 너무 많은 게 오고 가지만 실제 인생의 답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부모는 없어요. 이런 것 속에 오늘 본문이 마가복음 10장에 있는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 바디매오라는 사람의 이야기가 오늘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디매오는 오늘 성경에 보니까요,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아 있다가 이제 거지로 동냥하러 다른 사람들에게 이렇게 손을 벌리고, 왜요? 앞을 못 보기 때문에 그 방법밖에 없어요. 그에게는 좋은 친구도 있었겠죠. 그래서 그 집에서부터 자기가 쭈그리고 앉아서 남에게 손을 벌려야 될 그 자리까지는 누군가가 손을 잡고 인도해서 거기에 앉혀줬겠죠. 매일같이 심부름해주는 친구도 있고요. 또 어떻게 보면은 그 힘든 부분들을 위로하고 같이 동고동락하면서 같이 가고 있는 부모도 있겠죠. 좋은 스승도 만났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바디매오라는 청년이 가지고 있는 앞을 보지 못하고 거지라는 어쩔 수 없이 벗어날 수 없는 그의 삶의 모습, 이 근본 문제는 그 누구도, 부모도 친구도 선생님도 배우자도 해결해 줄 수 없어요. 그 바디매오 앞에 예수님이 등장합니다. 이 바디매오뿐만 아니라 성경의 수많은 인물들 중에 완전히 인생이 완전 바뀌어서, 우리 아까 학생이 마지막 하는 것처럼 아직도 안 만났어? 예, 성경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인생이 완전 바뀐 수많은 증인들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죽어서 아예 묘까지, 무덤까지 들어갔던 나사로라는 사람이요, 예수님을 만나서 다시금 인생이 새롭게 살아나서 새로운 인생을 살게 돼요. 완전히 앉은뱅이로 평생을 일어나지 못했던 앉은뱅이가 예수님을 만나서 인생이 바뀌어요.
완전 온몸에 문둥병이 걸려서 죽어가고 있는 질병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서 치료되어져요. 38년 동안이나 병자로 누워서 꼼짝도 못하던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서 인생이 바뀌어요. 12년 동안이나 혈루증이라고 몸에서 계속 피를 흘러내는, 피가 멈추지 않는 병, 얼마나 힘들겠어요. 수많은 의원들도 찾아다니고 가지고 있었던 돈을 다 허비하고 다 썼는데도 불구하고 인생이 바뀌지 않았던 그 여인에게 예수님이 만나지며 그 인생은 완전히 바뀌게 된, 성경에는 수많은 증인들의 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구를 만나서요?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이 누구이시길래요? 성경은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이시라고요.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신 분이세요. 우리의 머리끝에서부터 발끝까지를 아셔요. 우리의 뭐가 부족하고 우리가 뭐가 필요한지를 너무나도 잘 아시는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 그분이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다른 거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근본에 절대 해결할 수 없었던 죄 해결하는 문제, 눈에 보이지 않게 우리를 자꾸 멸망의 구덩텅이로 끌고 가는 사단의 문제, 그리고는 이 땅에서 지옥 같은 삶 어쩔 수 없이 당하고 하나님 떠나 있는 인간에게 찾아오는 지옥 배경의 문제, 그 문제를 십자가에서 단번에 끝내셨어요. 이 예수님을 만났던 모든 사람들은 인생이 다 바뀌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합니다. 우리의 모든 만남들은 많은 사람들이 우연이라고 말하는데요. 성경은 뭐라고 말하느냐? 하나님이 창세전부터 계획하셔서 오늘 우리 초청되신 분들이 그냥 친한 분들이 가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와서가 아니고요. 이 자리에 오신 것 자체도 하나님이 창세전에 택하셔서 하나님이 부르신 자리. 오늘 이 중요한 저를 통해서 성경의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신 것도, 우리 또 많은 연극을 통해서 이런저런 생각들을 정리하게 된 것도 하나님이 창세전에 계획하셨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우연이 아니라고. 오늘 그래서 중요한 자리에 우리 귀한 분들을 초청해서 오늘 이 말씀을 하나님이 전달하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만나고 그리스도를 만나면 우리의 인생의 근본 문제가 정말 바뀝니다. 제 인생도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난 뒤로 그분을 만나서 인생이 바뀌었어요. 오늘 성경 본문의 바디매오가 그 마을을 지나가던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소리를 듣고요, 저분을 만나는 모든 사람마다 다 인생이 다 바뀌었는데 그러면 나도 저분을 만나면 해결되겠구나. 이 믿음 하나 가지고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소리 질러서 그 예수님을 만나기를 요청합니다. 그때 그 소리를 듣고요, 예수님이 발걸음을 멈추시고 바디매오, 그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 거지 바디매오 앞에 딱 서십니다. 그 순간 바디매오의 인생은 완전히 바뀝니다. 눈 뜨고 구원받고, 오늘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해요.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여러분들이 오늘 짧은 시간이지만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부르시고 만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음성 앞에 여러분들이 반응하는 그런 축복의 시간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인생 문제가 다 끝나는데 만날 길을 모르잖아요. 성경은 밝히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 하나님을 만날 수 없다라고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딱 하나만 고백하시면 돼요. 하나님, 내 인생을 지으셨다면서요. 내가 정말 이리저리 다른 사람에게도 말하지 못하는 많은 어려움들이 있지만 하나님이 나를 진짜로 만나주신다면, 해결된다면 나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요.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그리스도라는데, 예수님이라는데 그 예수님을 진짜로 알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과 만나서 함께 있는 그 축복 누리고 싶어요 라고 바디매오처럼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나님 앞에 그 고백한다면 여러분들 하나님이 친히 여러분들의 삶에, 나의 삶에 찾아오셔서 저와 여러분을 완전히 문제를 해결하시고 구원해 주시는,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는 그런 축복이 오늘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우리 예일교회 성도님들도 함께 눈을 감고 제가 하는 기도 같이 함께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믿으면 될까요? 예, 믿음으로 그냥 고백하시면 돼요. 제가 오늘 같이 함께 하는 기도 여러분들이 같이 따라하시면서 여러분들의 중심의 고백으로 삼으신다면 오늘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친히 창세전에 계획하셔서 이 자리를 부르셨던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만나주시는 축복이 오늘 중요한 응답으로 주어지게 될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저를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는 이제까지 하나님을 떠나 죄인으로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로 내 마음에 영접합니다. 내 마음에 모셔드립니다. 지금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의 주인이 되어 주옵소서. 지금 내 안에 들어오셔서 운명과 재앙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나를 방해하는 사단의 세력을 결박해 주옵소서.
지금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나의 삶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됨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이후로 영원토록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제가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 오늘 함께 우리 예일교회에 초청되어져서 함께 오고 또 오늘 찬양하며 예배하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나님 구원의 비밀이 임하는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된 축복들이 누려지고 발견되어지고 이 비밀 때문에 새 힘을 얻고 새롭게 치유되어지고 회복되어지는 응답의 시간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답을 찾지 못했던 그 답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음을 고백하고 오늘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셔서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 듣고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한 믿음을 고백한 모든 성도들에게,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구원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영원토록 이 축복이 우리에게 임하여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 마음껏 누리는 참된 멋진 우리의 삶이 되어지도록 하나님이 두 손 들어 축복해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